난세의 영웅이 난다고 합니다. 혼란의 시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싸워온 유일한 리더 김문수. 이제는 말이 아닌 사람, 김문수.
어떻게 해서 이 좌익이 이렇게 완전히 청와대 문재인부터 임종석이 노영민이 지금 조국이만이 아니라 완벽하게 대한민국 전체를 장악할 수 있었느냐. 여기에 대해서 참 신기하기도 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걱정되기도 하고 이래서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근혜 구속시키면 됐지 이명박까지 구속시켜야 돼요? 국군을 완전히 다 해체시키고 국군 기무사령부를 해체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 국회에 앉아서 모른단 말이죠. 자유한국당이 이걸 모르고 어떻게 자유를 이야기합니까? 이걸 모르고 어떻게 통합을 이야기합니까? 박근혜를 뇌물죄로 구속시키는데 분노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자격이 있습니까? 김무성 당신은 앞으로 1000년 이상 박근혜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거 간단한 정치 문제가 아니에요. 나름대로 이 박근혜의 이 한과 저주, 이거 지금 죄 없이 감옥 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를 이야기 안 하고 무슨 정치를 합니까? 근데 박근혜는 뭐 그것도 없잖아요. 뭐 자식이 있습니까? 뭐 때문에 뇌물을 받습니까? 아, 근데 이 새빨간 거짓말을 해도 되고 MB 같은 사람들을 저는 볼 때 이명박 대통령이 무슨 다수가 누구 거면 어떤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 구속시켜요? 아, 그럼 문재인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총살감이지. 조국이 하는 거 보고도 제대로 싸웁니까? 언론만큼 여러분 치열하게 합니까? 언론 취재만큼이라도 국회의원 활동하고 있느냐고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 당시 MBC 그자가 사장대 MBC 사장 최승호와 그자 아닙니까? 그걸 그냥 둬요? 뭐 패대기를 쳐야지. 그래야 국회의원이지. 안 싸우고 그냥 배지 달려고 하는 사람 이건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싸우는 사람 그자가 영웅이죠. 지금 문재인하고 얼마나 열심히 싸우느냐, 이것이 바로 애국을 하냐 안 하냐의 가늠이라고.
다음 편에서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